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주께서 죄를 사하시면 영과 육이 자유롭게 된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인자가 땅에서 가지신 권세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장 10절과 11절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수일 후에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시몬의 집에 계셨는데 그 소문이 퍼져서 많은 사람이 모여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하시던 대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셨습니다. 도는 말씀이란 뜻으로 예수님은 어디를 가시든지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사역하셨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 메워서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앞에서 나병 환자가 부정한 사람을 대표했다면 이 중풍병자는 죄인을 대표했습니다. 이는 마가복음의 중풍병자는 이 사람이 유일하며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특별하게 하신 일이 죄 사함을 선물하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네 사람은 무리 때문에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갈 수 없어서 예수님이 계신 집의 지붕으로 올라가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렸습니다. 당시의 집은 지붕에 뼈대를 만들고 사이사이를 나뭇가지나 진흙으로 메웠습니다. 어떤 경우는 흙으로 빚은 기와를 덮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지붕을 뜯은 것은 흙 기와를 걷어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기와를 뜯어낼 때부터 말씀하시기를 멈추고 위를 쳐다보셨을 것입니다. 집안에 있는 사람들도 구멍을 통해 내려오는 중풍병자를 지켜보았을 것인데 예수님은 무리와 달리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들의 믿음이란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가면 반드시 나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말이 예수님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작은 자야 라는 말은 나의 아이야 라는 뜻입니다. 성인 남자에게는 이런 말을 쓰지 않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리에 계신 것을 암시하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백성은 모두 자녀이고 아이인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
신성을 암시하신 예수님의 놀라운 표현 다음으로 네 죄사함을 받았다는 선포가 나온 것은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중풍병자가 죄인을 대표하는 사람인 것은 죄의 속성이 사람을 짓누르고 얽매여서 꼼짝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히브리서는 죄 사함을 받은 하나님 백성에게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고 권면합니다. 어떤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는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능히 죄를 사하실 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지극히 옳은 생각입니다. 다만 그들이 모르는 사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속생각을 아셨습니다. 이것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말해줍니다. 그들의 마음을 읽으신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해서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죄사함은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므로 말로 선포하기는 쉽고 중풍병자가 일어나 걷는 것은 도무지 상상할 수 없기에 어렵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알게 하려 한다고 하시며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인자라고 지칭하신 것은 선지자 다니엘의 예언을 암시하신 것입니다. 다니엘의 예언에서 인자는 하나님께 권위를 부여받으신 메시아이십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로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나는 인자이신 예수님의 나라 백성이 되는 첫 사건이 죄 사함이라는 사실을 압니까? 죄 사함은 죄에서 풀려나 자유롭게 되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죄 사함은 예수님의 나라로 옮겨가서 주님의 통치 아래 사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죄 사함의 현장은 하나님의 권위가 모든 영과 육의 세계에 선포되고 펼쳐지는 장관을 이루는 광경입니다. 그러하기에 사람들은 중풍병자가 모든 사람 앞에서 자유롭게 걸어나가는 것을 보고 다 놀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주 안으로 옮겨진 사람, 곧 죄 사함을 받은 하나님 백성에게는 죄가 아무런 권세를 행사하지 못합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주님, 죄를 사하시어 주 안에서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죄 아래 있을 때 저의 영과 육은 짐에 눌리고 얽매여 염려와 두려움이 마음에 가득했습니다. 이제는 죄에서 해방되었으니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걸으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